무서운 표정으로 공격을 준비하고 있는 해군의 배신자 아오키지 쿠잔. 갑자기 공격당한 검은 수염 해적단 모습 뒤로 누군가의 실루엣이 보이는데 우리 선장이 최강이라는 말에 엄마가 있었으면 그런 말은 하지 못했을 거라며 불쌍하게 붙잡혀버린 푸딩이 등장하는데요. 지금 선장이 싸우고 있는 건 빅맘을 죽인 그놈이라는 티치 부하들의 비웃음에 푸딩은 듣기 싫었는지 가만히 눈을 감고 끔찍했던 그날을 회상하기 시작합니다. 사람들부터 건물까지 섬에 있는 모든 것이 처참하게 얼어버린 토트랜드의 누군가의 실루엣이 등장하면서 괴한들의 정체는 해군을 배신해 검은 수염 해적단이 된 쿠잔과 최고 간부 반오거였고 섬을 지키고 있던 크래커와 마주치게 되었죠. 루피가 힘들게 쓰러뜨린 과자병사를 반오거가 가볍게 박살내버리는 걸 시작으로 본격적으로 능력을 준비하던 쿠잔이 다가가서 만지기만 했을 뿐인데 크래커를 한 방에 얼려서 처리해버리는 무시무시한 강함을 선보입니다. 뒤늦게 달려와 얼음동상으로 변해버린 오빠를 본 브릴레의 절규 속에 크래커는 결국 동생인 푸딩이 납치당하는 걸 막아낼 수 없었는데 해군대장 출신 아오키지 쿠잔은 얼마나 강한 걸까요?